구독, 좋아요.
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두칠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테스트 멤버 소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자, 그럼 첫 번째로 누가 먼저 소개 시간 갖도록 할까요? 누가 먼저 하실래요?
아이.
오케이, 일로 나오세요. 자, 마그라돈님, 첫 번째 마그라돈님께서 먼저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인사.
니꼬니꼬니 반갑다는 민나. 와타시와 애니를 사랑하는 남자 마가라돈이라는.
자, 첫 번째 분 강렬한 인상을 남기신 마그라돈님이었습니다. 라인하르트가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. 오케이, 뭐 시청자분들께 뭐 한 말씀 더 하실 거 있나요?
오빠야를 귀엽게 부르는 겁니다.
아, 잠깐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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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, 별로 듣기 싫은데. 별로 듣기 싫은데. <laughs> 아, 오빠야 듣는 거 알겠습니다. 자, 한번 네, 여러분들 불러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
오빠.
네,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두 번째 분 우리 코코미님 일로 오세요. 네, 코코미님 일로 오세요. 네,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.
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테스트 멤버로 뽑히게 된, 코코미고요. 이제 마가라도님이랑은 좀 다르게 평범한 사람입니다.
아, 평범.
안녕하세요.
아, 혹시 뭐 본인 개인기나 그런 거 있나요?
평범, 무난, 무난.
끝이에요?
개인기요?
네.
제가 여자 목소리를 좀 낼 수 있거든요.
오, 한번 들려주세요.
두칠님 애인 컨셉으로 하나 여자 목소리 내볼까요?
아, 그러면 <laughs> 야, 두현님.
두칠님 애인 컨셉으로.
<laughs>
오빠, 아, 오빠, 오빠.
뭐야, 야, 여자 두 명이 갑자기 뭐야. 아니, 두 명이 가만히 있어보세요. 기다려보세요. 가만히 있어보세요. 코코모님.
잠깐 두윤이 너무 잘하시는데? 아, 예.
<laughs> 아니, 그냥 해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
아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새로 테스트 멤버로 뽑히게 된,
자, 이상 코코미님이었고요. 더 이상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, 코코미님?
와.
우와.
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번에는 여성 멤버 우리 홍진님께서 한번 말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로 오세요. 아, 안녕하세요.
예! 네, 안녕하세요.
절 보셔야죠. 거기 <laughs> 절 봐야죠.
거기 아니야, 거기 뒤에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유일하게 여성으로 뽑혀서 멤버로 활동하게 됐습니다. 테스트로.
바로 그러면 그냥 장기자랑 개인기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목소리를 약간 여러 가지 낼 수 있어요.
오, 들어볼게요.
네, 윈스턴인데요. 막
<laughs>
안녕하세요.
뭐야?
안녕하세요.
방금 그냥 그 뭐야, 가래 삼키는 게 더 멋있었는데요?
뭐요?
그게 더 웃겼는데. <laughs> 이게 더 웃겼는데?
맞아.
<laughs> 이게 더 웃겼어요. 자, 이상 홍지님이었고, 홍지님과 코코미님, 그 다음에 마그라돈님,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자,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릴 게 있는데 2월달에 이 세 분 중에 한 분은 무조건 탈락하시고요. 아쉽지만 한 분은 무조건 탈락하시고 더 추가로 탈락할 수가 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?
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같이 한번 우리랑 맞는 성격, 알맞는 성격, 그 다음에 스타일, 그런 그림을 그려가면서 미니게임 영상 촬영해 나갑시다. 갑시다. 다른 때보다 집에 걸치고 기발을 겉에 치러서 그려. 그러면 안녕!
안녕.
그렇죠! <laughs> 안녕!